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네, 오늘은 송진아님의 인스이벵당첨후기 1등 한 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1등에서 정말 기쁘고요. 저를 위해 390원이나 써주셨고, 받아요, 미니미니님. 주소는 가렸습니다. 네, 아까 한번 찍었는데 중간에 주소가 나와가지고 이제 주소가 아까 보여가지고 다시 찍는 거고요. 네, 주소를 다시 가려야 돼요. 이렇게 그다음에 미니미니님만 살짝 보이고요. 네, 살짝 보였지만 네, 그냥 네, 조심히 뜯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열어보게 됐어요. 저 너무 기대를 해서 며칠 전부터 막 우편함 매일매일 보고 그랬거든요. 네, 이렇게 왔고요. 네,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저 혼자 읽어볼게요. 네, 떡매도 5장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완전 예뻐요. 네, 먼저 전부터 그냥 소개해볼게요. 네, 완전 예쁘다. 이렇게 뭐더라 갑자기 이렇게 산성가? 그거 떡매 5장이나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있고, 이제 인스들이 왔는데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귀여운 애가 왔습니다. 이렇게 2개. 네, 얘가 되게 귀여워가지고 갖고 싶었거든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쁜 꽃이 6종류나 왔어요. 그리고 네, 좀 많이 갖고 싶었던 이런 거 주셨고, 네, 제일 예뻐요, 이게. 그런가? 일단 다 예쁜데 이 비눗방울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있고, 이번 질감이 조금 다른 걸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랑 살짝 비슷한데 질감이 잘 더 매끈매끈하고 투명했어요. 그리고 더 작아요. 그리고 진짜 이게 제일 예뻐요. 완전 보석 반짝거린 게, 네, 이걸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대박 귀여운 곰돌이를 보내주셨고, 이거 또 보내주셨어요. 예뻤는데. 그리고 이 귀여운 요거를 3장이나 보내주셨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송진아님.
어? 이거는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곰돌이 로봇 같은 게 있고요. 대박 귀여워. 페코짱 얘를 보내줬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엄마야, 이렇게 예쁜 맛있는 간식들이 그려져 있는 디저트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예쁜 여자아이 거 아이스크림 꽃. <clears throat> 네, 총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20장 넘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리 많게 느껴지죠? 동영상에, 200물 소개 동영상에 봤던 것보다 더 푸짐하게 느껴지어요. 늦게가 아니라 느껴. 네, 잘못 말했고요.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근데 이 랩핑지도 너무 예쁘고 포장도 대박 잘하셨어요. 이렇게 미니미니 편지까지 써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